코끼리는 코가 길어.
우와, 코끼리 몸이 정말 커. 코끼리는 몸집도 크지만 다리도 두껍고 귀도 크구나.
그뿐만이 아니야. 코는 또 얼마나 긴 줄 아니? 기다란 코로 이렇게 풀도 뜯어 우물우물 먹을 수 있지.
코끼리는 코가 손이구나. 쭉쭉 코를 뻗어 또 어떤 일을 할 수 있어?
코로 물도 쭉쭉 빨아들여 마시고 진흙도 등 위에 뿌릴 수 있단다. 코끼리가 진흙 목욕하는 모습 궁금하지 않니?
정말 궁금한걸? 코로 목욕을 한다니 말이야. 코끼리가 진흙물에서 뒹굴뒹굴 탐방탐방 코로 뿜기도 하네. 정말 진흙 목욕을 좋아하나 봐.
맞아. 진흙으로 목욕을 해야 몸에 붙은 벌레도 휘휘 쫓아버리고 쨍쨍 햇볕도 피할 수 있어. 이제 코끼리들이 왜 진흙 목욕을 좋아하는지 잘 알겠지? 코끼리에 대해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책을 다시 살펴보세요.